안녕하세요. 별마을 행복가득입니다. 오늘은 거창군 가조면에 있는 Y자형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관광도시 거창 안내판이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이 길은 무장애 데크로드로 항노화 힐링랜드 길입니다. 해발 천사십육 미터의 우두산 자락이죠. Y자형 출렁다리 가는 길 입구입니다. 가파른 계단길을 부지런히 올라갑니다. 발 아래의 풍경입니다. 계단길 오래 보아야 아름답다. 그, 그대처럼 어느덧 Y자형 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오전이라 반대편 햇살과 함께 멀리 보이는 풍경이 멋지죠. 굵고 당당하게 나타난 Y자형 다리 모습에 모두들 감탄을 쏟아냅니다. 아래를 보면 아찔하죠. 이 다리는 국내 최초로 조각 없는 Y자형 출렁 다리입니다. 이곳 항노화 힐링랜드는 천혜의 산림 환경을 활용해 힐링과 치유를 주제로 조성되었죠. 주변에는 기이한 암봉들로 작은 금강산이라 불릴 만큼 아름다운 의상봉, 비계산 등 명산이 있습니다.
그게 전방 몇 미터?
또 주위에는 견안폭포를 배경으로 희귀식물을 감상할 수 있는 자생식물원도 조성되어 있고 산림휴양관과 숲속의 집 등 숙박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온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맑은 숲속의 공기를 마음껏 마시면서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